안녕하세요. 주차비를 아끼는 앱 파킹박 주차 어쩔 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주차장은 역삼역 언주역 학동역 근처까지 월주차 이용이 편리한 주차장입니다. 인근 직장인 및 이용자분들의 추천입니다. 평일 및 주말 편리한 주차장 쉰 개가 넘습니다. 역삼 르네상스 호텔 사거리, 역삼 디오빌 월주차 평일 이십이만 원, 역삼역 세 번 출구, 역삼미드타운 월주차 이십육만 원, 역삼아크플레이스 토스 페이스북 본사 평일 이만 삼천 원, 역삼역 네 번 출구 한국지식재산센터 평일 이만 원, 주말 주차 육천 원, 학동역 주말 및 심야 삼천 원, 인텔렉스 빌딩. 이 모든 주차장 이용이 무인주차 플랫폼, 띠주차 연계 카풀 서비스 파킹박앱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역삼역 국기원 사거리 주말 연박 가능한 주차장 추천, 강남N타워 주차장 이만 사천 원, 토요일 입차 후 일요일 출차 가능합니다. 강남구청역 세 번 출구 연결, 더피나클 강남 평일 심야 주차 육천 원, 오후 여섯 시, 익일 일곱 시, 신규 회원에게 이천 원 적립금 지급합니다. 실결제금액의 일 퍼센트 매번 적립해드립니다. 파킹박앱 공항주차 서비스로 인천공항, 김포공항 직접 주차 및 안심발레스로 해외여행 다녀오세요.